촉산검협전 8화 삼색 검광. 숲에서 검을 겨루던 주순이 절명의 순간에 가까스로 살아나고 절에서 말을 나누던 진랑이 도움을 청하러 서장으로 날아가네. 사지에 몰렸던 모태는 푸른 빛이 사라지자 검광을 거두었다. 주순도 보이지 않고 복수를 방해한 자가 누군지도 알 수 없으니 부와 같이 밀어 답답해 미칠 것 같았다. 그런데 갑자기 눈앞에 붉은 빛이 번쩍이고 인기척이 느껴졌다. 적인가 싶어 다시 검을 꽉 쥐었다.
사제, 무례를 거두게.
눈을 끔뻑이며 자세히 보니 죽이 척척 맞는 사형 비천야차 진랑이었다. 모태가 그제야 반색하며 달려가자 진랑이 자초지종을 물었다. 모태는 오대산에서 내려와 주순을 찾아다닌 일부터 시작해 그동안 자운사에 머물다가 오늘 우연히 주순을 만난 일, 그리고 화살을 맞고 밀리다가 적은검을 꺼내 전세를 뒤집고 복수하려는 순간 검광을 날리는 고수가 나타나 주순을 구해 사라진 것까지 상세히 털어놓았다.
멀리서 뒤엉킨 두 검광을 보니 한쪽은 우리 오대파 사람이 틀림없겠더구나. 도우려고 서둘러 왔는데 그새 달아났다니 나를 알아보고 지레 겁먹은 모양이군. 간발의 차이로 놓쳤구먼.
진랑은 화산의 열화가 아끼는 제자로 홍주검으로 익힌 강력한 절기를 믿고 악행을 서슴지 않는 자이다. 원래 법원의 제자였으나 법원이 열화를 한편으로 끌어들인 후 그의 제자가 되었다. 모태와는 동문 사형제인 셈이고 둘은 특히 막역했다. 진랑이 등장하자마자 푸른빛이 사라졌으니 모태 역시 상대가 진랑을 두려워해 도망쳤다고 생각했고 목숨을 구해준 은혜에 크게 감사했다.
사부의 명을 받아 서장으로 약초를 캐러 가는 길만 아니라면 그놈은 내 손에 가루가 되었을 텐데 도망치는 꼬락서니를 보니 사리 분별은 할 줄 아는 놈이군.
진랑이 한창 허풍을 떠는데 느닷없이 비웃음이 들려왔다.
진랑, 이놈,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꼴 같지 않은 내 사부 체면을 생각해 봐준 줄도 모르고 쯧쯧. 상대할 가치도 없는 조무래기 주제에 염치도 없이 어디서 뻔뻔한 소리를 지껄이느냐.
성질이 불같은 진랑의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달아올랐다.
웬 놈이냐? 겁도 없이 감히 호랑이 수염을 건드려? 죽고 싶어 환장했.
찰싹. 말이 끝나기도 전에 찰진 소리가 울리고 진랑의 왼뺨이 화끈거렸다. 아무리 둘러봐도 사람 그림자도 보이지 않았다. 더구나 모태 앞에서 체면을 구긴 터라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다.
젠장, 어떤 쥐새끼가 이따위 비겁한 수작을 부리는 것이냐? 시답잖은 놈 숨어있지 말고 한번 해볼 테면 당장 튀어나와라. 비겁한 수작이라니? 내 놈 눈앞에 있지 않느냐? 화산에서 수십 년 수련했다더니 한치 앞도 못 보느냐?
진랑이 씩씩거리며 눈에 쌍심지를 켜고 소리나는 쪽을 노려보았다. 불시에 비검을 날릴 요량으로 일부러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대답했다.
난 본래 시력이 좋지 않아. 실력이 대단한가 본데 어서 나오시지. 당장 붙어보자. 그렇게 보고 싶나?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때가 되면 보기 싫어도 봐야 할 것이다.
그 사이 진랑은 상대가 불과 10여 걸음 거리에 있음을 확인하고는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팔을 뻗으며 손을 쫙 펼쳤다. 다섯 줄기 붉은 검광이 번개처럼 날아가 반경 수십 장내의 수풀을 온통 붉은빛으로 물들였다. 곧이어 나뭇가지며 이파리가 우수수 떨어졌다. 한참 지나도록 정체불명의 목소리는 다시 들리지 않았다.
사형, 그 쥐새끼 같은 놈은 죽은 것이 틀림없소. 이제 그만 돌아갑시다.
철석. 이번에 뺨을 맞은 사람은 모태였다. 모태 역시 화를 참지 못해 같은 방향으로 검광을 날렸다.
크하하. 오대파 검법이 대단한 줄 알았더니 겨우 이 정도군. 뭐, 네 놈들이 원하면 어디 한번 마음껏 휘둘러 보아라. 구경이나 해보자.
진랑과 모태는 화도 나고 초조했다. 상대 무공이 워낙 대단해 자신의 검법으로 상대할 수 없음을 알지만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는 생각에 마구 검광을 날렸다. 그 사이 상대는 두 사람 사이를 쉴 새 없이 오가며 계속 때리고 꼬집고 비틀었다. 손이 어찌나 매운지 온 얼굴이 얼얼하고 벌겋게 부어올랐다. 모태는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 진랑에게 나지막이 속삭였다.
사형, 우리가 검법과 암계 모두 능하다지만 사람인지 요괴인지도 모르는 놈을 상대해서 무엇하오.
진랑도 뾰족한 수가 없어 고개를 끄덕였다. 혹시 모를 암계에 대비해 모태에게 단단히 방비하라 이르고 검으로 보호막을 치며 숲을 빠져나갔다. 다행히 상대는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다.
모태와 진랑은 헐레벌떡 자운사로 돌아가 지통을 만났다. 지통은 낭패를 당한 두 사람을 보고 크게 놀라 자초지종을 물었다. 이야기를 다 들은 후 한동안 말이 없다가 모태가 몇 번 채근한 후에야 겨우 말문을 열었다.
자네가 처음에 상대한 자는 아미파 검객일 것이네. 길을 지나다 주순이 당하는 것을 보고 우연히 도운 모양인데 나중에 진도우가 합세하니 쓸데없이 원한을 만들거나 혹여 곤경에 빠질까봐 도망쳤겠지. 그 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데 나중에 나타난 정체불명의 기인은 가벼이 넘길이 아니야. 만약 그 기인과 다시 엮이면 우리는 물론이고 법원 선사와 열화조사도 상대하기 힘들 것이야. 흥, 우리가 공격할 때 반격도 하지 않고 은신법으로 숨기 바빴던 자인데 뭐가 그리 대단하다는 거야. 두 사람이 어찌 알겠소. 50년 전 강호에 남일 참견하기 좋아하는 괴짜 노인이 있었어. 세상 천지에 내로라 하는 검객도 문파를 대표하는 검협도 일단 맞붙으면 패하기 일쑤였지. 신검합일의 고수로 특히 능수능란하게 몸을 숨겼는데 일반적인 은신법과 달리 대단히 신묘해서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했어. 처음에는 뛰어난 검법에 몸놀림이 가볍고 빠르다는 것 외에 알려진 바가 없어. 그저 추운수라 불렀는데 나중에 백고길이라는 이름이 밝혀졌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고수라 다들 이름만 들어도 간담이 서늘해져 혼비백산했는데 부인 능설홍이 개원사에서 세상을 떠난 후 종적을 감춘 터라 다들 죽은 줄로만 알았어. 그런데 작년에 열화조사가 서장에 다녀오다 잠시 이곳에 들렀을 때 성도에서 약재를 파는 추운수를 보았다며 조심하라고 하였어. 일찍이 본인도 추운수에게 패했는데 그가 살아있는 한 절대 화산을 나오지 않고 어떤 대결에도 끼어들지 않겠다고 약조했다고 하오. 당초 추운수가 죽은 줄 알고 길을 나섰던 것인데 멀쩡히 살아있는 걸 알았으니 당장 화산으로 돌아가 조용히 수련하며 절대 나오지 않겠다 하였어. 그래서 나도 제자들에게 밖에서 괜한 문제를 일으키지 말라고 단단히 주의를 주었지. 다행히 그동안 별일 없었는데 며칠 전 모태 자네 제자 장량이 부자 친구에게 돈을 빌린다며 한밤중에 나가더니 여태 돌아오지 않고 있네. 관부며 그 부자 친구 집이며 알아봤는데 종적을 찾을 수가 없어. 추운수에게 당한 것이 틀림없네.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할 사람은 그자뿐이니까.
모태는 거둔 지 얼마 안 된 제자가 당했다는 말을 듣고 분을 삭이지 못해 당장 성으로 달려갈 기세였다. 지통이 경거망동해서는 안 된다며 겨우 뜯어 말렸다.
진도, 요 며칠 일어난 일들이 심상치 않소. 여기 있어봤자 좋을 것이 없으니 내일 바로 서장으로 떠나는 것이 좋겠소. 가는 길에 타전로에 들러 온신묘 방장인 분면불 유덕, 비천야차 마각 두 사람에게 도와달라는 부탁을 전해주시겠소? 사실 서장에 가는 이유가 사부님 명으로 타전로에 계신 효월선사를 찾아뵙기 위한 것이니 겸사겸사 들러서 말을 전하겠소. 그럼 나는 내일 아침 일찍 떠나겠소.
지통이 진랑에게 감사를 표한 후 바로 사람들을 대전으로 불러 모았다. 앞일에 대비하고자 제자 사금강과 오늘 낮에 도착한 비천오공 다보진인 금광정, 독강망 마웅, 분수서우 육호, 요해을용 백진 등 사천 지역 도적들을 모두 호출했다. 대력금강 철장승 해명, 무적금강 세달마 해능, 다비금강 소나타 해행, 다목금강 소화신 해성 등 사금강이 먼저 도착했고 곧이어 금광정 등도 대전에 들어와 지통에게 인사하고 자리에 앉았다.
자네들을 부른 것은 다름이 아니라 앞일을 논하기 위함이네. 우리 문파를 창시한 태을 혼원 조사는 아미파와 깊은 원한이 있어. 일찍이 아미산 옥녀봉에서 아미파 장문인인 건곤정기 묘일진인 제수명과 검수를 겨루다가 팔 하나를 잃었지. 그 후 모산에 들어가 10년 동안 오독성검을 연마한 후 황산 정상에서 아미파와 재대결을 벌였어. 우리 조사가 확실한 승기를 잡고 아미파를 끝내버리려는데 뜬금없이 나타난 동해 삼선이 공정하지 않다며 간섭을 했다지 뭔가. 아미파의 현진자와 고행두타, 그리고 그 괴짜 노인네 추운수 백고길이 바로 동해 삼선이라네. 결국 조사는 고행두타에게 오독성검을 빼앗기고 현진자의 무영검에 맞아 이래 만에 돌아가셨지. 임종 전에 내 사부 탈탈 대사를 비롯해 여러 제자들을 불러 영검법을 전수하며 아미파에 복수하라는 유언을 남기셨어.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사부마저 주와 인마에 빠져 세상을 떠나셨네. 그 후 나홀로 이곳 자은사에 자리를 잡았고 이만큼 풍요롭고 안락해지기까지 10년이 걸렸지. 공공연한 곳에서는 돈 밝히는 행동을 삼가고 깊은 밤에만 움직인 덕분에 이곳의 관리부터 세도가, 상인, 일반 백성에 이르기까지 두루 신망을 얻을 수 있었네. 한데 모태도의 제자 장량 녀석이 웬 여자한테 눈이 멀어 임도 보고 뽕도 따겠다며 성에 들어간 뒤로 감감무소식이야. 암만 수소문해도 알 길이 없으니 누군가에게 당한 것이 틀림없네. 그런데 며칠 전에 골치 아픈 일이 또 생겼어. 대체 무슨 일인데?
모태 자네가 없는 동안 내가 쓸데없는 자비를 베푸는 바람에 큰 호환거리를 만들었어. 며칠 전 제자들을 불러 모아 환희전에서 한창 연회를 즐기는데 앞문이 열리기에 자네가 돌아온 줄 알았더니 웬 서생이 17이나 들어오지 않겠나? 귀주에서 과거를 보러 상경하는 길에 성도를 유람하러 왔다가 자운사가 유명하다기에 구경하러 왔다더군. 그런데 멍청한 지객승이 녀석들을 선방에 들이는 바람에 숨겨진 앞문을 건드리고 비밀 통로로 들어와 나랑 딱 마주친 거야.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았으니 어쩌겠나? 모조리 잡아 묶어놓고 대충 어떤 놈들인지 알아본 후 내 손으로 다 처리해버렸지. 한데 마지막 놈 하나가 18이나 먹었으려나? 암튼 곱상하게 생긴 녀석이 흙바닥에 엎드려서는 애걸복걸하는데 어찌나 안쓰러운지 내 애간장이 다 녹겠더군. 차마 내 손으로 죽일 수 없어 석굴 감옥에 가두고 스스로 죽으라고 밧줄이랑 칼, 독약을 넣어주었지. 그랬더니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면서 마지막 끼니도 좀 넣어달라는 거야. 이왕 봐준 김에 그래 좋다 싶어 만두 30개를 넣어주었네. 그 정도면 사흘은 버틸 테니 나흘째 가서 다시 손을 쓰려고 했지. 나약한 서생이고 석굴 천장이 워낙 높은 데다 둘째 날 셋째 날 밤새도록 천둥번개에 비바람이 몰아쳐서 신경도 안 쓰다가 넷째 날 가봤는데 그 어린 놈이 감쪽같이 사라져버렸네. 어차피 사방 인근이 모두 우리 사람이니 힘없는 서생이 무슨 수로 도망치겠나 싶었지. 그래서 문이란 문은 모두 잠그고 주변을 샅샅이 뒤졌는데 아무런 흔적도 찾지 못했어. 녀석은 내가 제 친구들을 죽이는 것을 지켜봤고 자운사 비밀을 알아버렸으니 당연히 고발하여 관부에 달려갔으려니 했네. 일단 철저히 문단속을 하고 지켜보다가 관병이 쳐들어오면 싹 쓸어버리고 자네 사부에게 의탁하려고 했지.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도록 잠잠해서 알아보니 관부에 아무 일도 없었다는군. 어찌된 일인지 모르겠어.
사금강중 혜성이 대수롭지 않게 대꾸했다.
사부님, 지푸라기 인형처럼 생긴 별 볼일 없는 놈인데 뭘 걱정하십니까? 정신없이 도망치다가 골짜기로 굴러떨어졌거나 병에 걸려 죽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대비는 해야 한다. 추운수까지 성도에 나타났으니 조만간 틀림없이 문제가 터질 것이야. 오늘 이렇게 모두 불러 모은 까닭은 다들 흩어져 각지의 도움을 청하는 서신을 전하기 위함이다. 당장은 이유 없는 외출을 삼가고 사람이 충분히 모인 후에 방법을 생각해보자고.
모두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모태는 당장 주순을 찾아 끝장을 보겠다며 고집을 부렸다. 지통은 말려도 소용없음을 알고 그냥 내버려 두기로 했다. 다음 날 진랑이 서장으로 떠난 후 나머지 사람들도 지통의 서신을 품고 각지로 흩어졌다. 모태는 아침을 먹고 지통에게 말 한마디 없이 자은사를 나선 후 주순을 찾으러 성으로 향했다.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